오펜하이머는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되게 됩니다. 이제 나는 죽음이 세계의 파괴자가 된다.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건 전략무기라고 얘기를 하죠. 한국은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와중에 어떻게 보면 국제적인 압력 때문에 그 중단을 한 케이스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2차 대전이 마무리가 됐고요. 2차 대전 이후에 미국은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원자폭탄을 점점 더 이제 강한 폭탄으로 만들어내려고 하는 노력들을 지속을 하게 되죠. 그래서 더 큰 원자폭탄, 그 다음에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우리가 이제 수소폭탄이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훨씬 강한 위력을 가진 그 폭탄을 개발하는 노력들을 이제 미 정부, 국방부를 비롯한 미국 정부, 연방 정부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추진을 하게 되는데, 이 오펜하이머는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되게 됩니다. 오펜하이머는 근본적으로 핵 확산이라는 거는 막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소련이 핵무기를 갖는 거는 시간 문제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점점 더 강한 무기를 만드는 것은 이렇게 의미도 없을 뿐더러 인도적인 입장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던 그런 생각들을 또 굉장히 공개적으로 피력을 많이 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은 어떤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자신의 의견에 영향을 받고 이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생각하는 게 있으면 자기가 생각할 때 논리적으로 맞고 이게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이죠. 이제 그런 그 발언들이 축적이 되고 이제 하면서 그 오펜하이머에 대한 약간 마녀 사냥이랄까요? 이제 그런 것들이 시작이 됩니다. 1950년대에 이른바 메카시즘이라고 하죠. 오펜하이머의 사상이 이제 의심을 받게 되고, 오펜하이머가 젊은 시절에 어울렸던 뭐 사회주의 사상에 동조를 했던 그런 친구들, 그다음에 뭐 실제로 공산당에 가입을 했던 그런 동료들, 이런 사람들하고의 관계까지 다 이제 들춰지게 되면서 오펜하이머가 이런 얘기를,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이런 어떤 이데올로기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미국의 적이라고 판단을 할 수밖에 없다. 먼저 이런 식의 그 공격을 받게 되면서 이제 굉장히 널리 알려져 있는 오펜하이머의 보안 청문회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보안 청문회는 원자력위원회, Atomic Energy Commission에서 그 오펜하이머의 비밀 취급 인가를 이제 유지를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판단을 하기 위한 이제 청문회가 열리는 것이죠. 그리고 이 청문회가 굉장히 흥미로운 게, 뭐 사실 모든 청문회가 그렇겠습니다만은 모든 기록이 남아 있다는 게 이제 역사학자로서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청문회장에서 한마디 한마디 모든 말들이 다 기록으로 남아 있고, 근데 이제 그 기록을 쭉 저는 뭐 다 읽어보진 않았고 이제 이 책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봤는데, 그 내용이 워낙에 약간 이렇게 흥미로워서 제가 이 서문에도 어딘가 썼습니다만은 이게 희곡으로 만들어질 정도로 그 당시에 청문회장에서 사람들이 했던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물론 약간의 각색을 거쳐서 희곡으로 만들어도 이게 꽤 흥미로울 정도의 이제 그런 약간 드라마가 펼쳐지는 이제 그런 청문회였던 것이죠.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오펜하이머는 이제 물리학자답게 자신의 어떤 그 가장 근본적인 원칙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어떤 논리적인 결론으로 이제 그 도달하려고 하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그 어떤 발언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의 반대파들은 어떻게든 오펜하이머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정보, 새로운 자료를 제시를 하면서 이 사람이 얼마나 이데올로기적으로 믿을 수 없는 사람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증거 자료를 제시를 하고 뭐 증인을 불러서 이제 발언을 시키고 이제 이런 일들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결과 오펜하이머는 결국에는 이제 몰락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몰락이라는 게 이제 그 비밀 취급 인가가 이제 취소가 되고 어떤 미국의 그 원자력 관련 의사결정 과정에서 이제 완전히 배제가 되는 이제 그런 입장이 들 수밖에 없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약간 조용하게 그 살다가 1967년도에 이제 생을 마감하게 되는, 여기 책 표지에도 나와 있듯이 오펜하이머는 담배를 굉장히 이제 즐겨 피는 흡연자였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후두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나는 죽음이 세계의 파괴자가 된다 라고 하는 구절이 있는데, 요게 이제 트리니티 실험장에서 첫 번째 원자폭탄 실험의 성공을 거둔 직후에 오펜하이머가 했던 얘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미리 준비를 한 거죠. 그죠? 오펜하이머가 이제 성공을 하면 이 말을 해야겠다라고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온 대사입니다. 근데 이제 당연히 오펜하이머는 이제 젊은 시절부터 이 바가바드 기타라는 게 이제 힌두교의 이제 경전 중에 하나인데 여기에 굉장히 심취를 해서 여러 차례 읽었다고 이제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이제 그 구절이 생각이 났겠죠. 죽음, 파괴자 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그 원자폭탄을 개발하는 과정을 총괄을 하면서 자신이 느꼈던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이제 그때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걸 준비를 한 것일 텐데, 이제 이 책을 보시면은 이 실험 장면이 나올 때 이제 이 바가바드 기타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얘기가 어떤 다른 과학자와 이제 축하의 악수를 나누면서 했다는 얘기가 또 한 구절 나옵니다. 그 인용이 이제 우리는 모두 개새끼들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새끼라는 게 이제 한국어로 쓰니까 조금 좀 격한 표현이긴 한데, 그러니까 뭐 영어로 얘기해도 뭐 그러니까 sons of bitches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제 미국을 비롯한 연합국의 생존을 위해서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정의로운 활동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오펜하이머는 이게 일단 세상에 풀려나가게 됐을 때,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그 프로메테우스가 인류에게 그 불을 줬듯이 이걸 인류에게 이 원자력이라는 힘을 줬을 때 그 다음 단계 또 그 다음 단계에 어떻게 사태가 전개가 되어 나갈지에 대한 생각을 굉장히 일찍부터 하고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원자폭탄이라는 게 기존의 무기와 이게 대단하게 다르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기존의 무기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 재래식 무기도 굉장히 크게 만들면은 굉장히 큰 피해를 줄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원자폭탄이나 마찬가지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원자폭탄이라는 게 이제 그 이후에 어떻게 이용이 됐는지, 그러니까 실제로 이용된 적은 없죠, 사실은. 그러니까 1945년도에 두 차례 투하된 이후에 실전에 원자폭탄이 투입이 된 적은 아직까지는 다행스럽게도 2023년도 현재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제 그렇지만 사람들이 이제 원자폭탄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될지에 대한 어떤 군사 전략을 생각을 할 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이건 전략 무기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핵무기를 작게 만들어서 전술 핵무기라는 형태로 만들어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원자폭탄은 기본적으로 전략적인 무기라는 어떤 근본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전략무기라는 게 뭐냐면 세세한 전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싹 쓸어버린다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원자폭탄을 히로시마에다가 투하를 하면 그 얘기는 히로시마의 도시기능 전체를 마비시킬 정도의 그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군사시설에 대한 타겟팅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원자폭탄을 사용한다는 것은 민간인들을 상대로 그 공격을 한다는 거를 당연히 의미하게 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1945년도 당시에도 이미 그랬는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어떤 기술적 발전을 거듭을 한 결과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원자폭탄들의 위력은 이제 그거보다 몇 배, 몇십 배, 몇천 배 더 강한 무기들을 이제 만들어낼 수 있게 됐으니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의 Sons of Bitches라는 표현을 썼던 게 어떻게 보면 이 바가바드 기타의 한 구절을 인용을 하는 그런 멋들어지게 인용을 한 것보다는 훨씬 더 솔직한 심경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책에 비추어서 북한 핵 문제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 오펜하이머가 이제 이미 1950년대 그러니까 원자폭탄이 만들어진 직후에 이미 생각을 했듯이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원자폭탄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을 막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그 당시에는 소련이 세계 두 번째로 원자폭탄을 만든 나라인데 1949년도에 첫 번째 원자폭탄 실험에 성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1945년부터 1949년까지는 미국이 핵 독점을 하던 시기죠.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미국만이 원자폭탄을 갖고 있었던 시기입니다. 그 시기에 이 원자폭탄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는 거에 대한 이제 논쟁이 이제 미국 내에서도 굉장히 크게 벌어지는데, 한편에는 이거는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어떤 기밀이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게 보호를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만 원자폭탄을 가질 수 있도록 이제 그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라는 입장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건 원자폭탄 만드는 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고 하려고만 하면야 뭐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기밀로 유지를 하는 것이 별로 의미가 없다라는 입장이 있었죠. 그래서 근데 오펜하이머는 이제 후자 쪽 입장이 훨씬 강했고요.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그 당시에 소련이 그 1949년도에 원폭 실험에 성공하게 된 배경을 보면은 미국을 통해서 여러 정보들이 흘러 들어간 정황들이 또 있습니다. 뭐 스파이도 있었고, 클라우스 퓨크스라는 어떤 굉장히 유명한 그 스파이가 잡혀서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그 미국의 원자폭탄 계획에 그 연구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면서 그 정보를 다 빼내서 그 러시아 대사관에다가 다 보내주고 뭐. 그래서 이제 러시아에서 원폭 그 개발을 하던 과학자들은 이제 그 정보를 받아서 이제 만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러시아에서 소련에서 만들어낸 첫 번째 원자폭탄의 모습을 보면 미국에서 만든 거하고 똑같이 생겼습니다. 이제 그게 설계도까지 넘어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정보를 통제함으로써 그 핵 확산을 저지하려고 하는 시도는 의미가 없고, 결과적으로는 이 국제적인 어떤 그런 그 원폭이라는 게 갖고 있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그 비인도적인 무기라는 측면에 대한 어떤 공감대를 바탕으로 해서 국제적인 합의를 통해서 그 웬만하면 이렇게 만들지 말아야 되는 방향으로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이제 그 오펜하이머가 갖고 있었던 입장인데, 이제 보기에 따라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상주의자죠. 그러니까 역사적인 그 순간들이 여러 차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가 그 일본에 투하된 원자폭탄 두 기로 인해서 그 식민지였던 조선이 이제 해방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의미겠죠. 근데 이제 두 번째는 그 1950년에 시작된 한국전쟁 중에 이제 특히 중국에서 그 군대가 이제 내려왔을 때 내려오기 시작해서 그 유엔군이 이제 다시 밀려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상황 속에서 그 원자폭탄을 사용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물론 뭐 히로시마 때만큼 뭐 큰 건 아니더라도 좀 작은 전술 핵무기를 뭐 한반도 전장에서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의견이 특히 이 참전하고 있었던 그 군부 지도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이 있었고, 왜냐하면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으니까 그 한국전쟁 전선에서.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트루먼 대통령한테 여러 차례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대통령이 이제 이 전쟁에서는 원자폭탄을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결정을 해서 어떻게 보면 다행스럽게 한반도에서 그 원폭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 아슬아슬했던 그런 순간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북한에서도 뭐 당연히 일찍 일찍부터 그러니까 원자폭탄이라는 게 그 당시에 한국이나 1960, 70년대 한국이나 뭐 80년대, 90년대 북한이나 같은 이런 이제 좀 작은 나라의 입장에서는 그 외교 무대에서 발언권을 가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수단, 기술적인 수단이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뭐 할 수만 있다면은 굉장히 많이 그 노력들을 했을 것이고, 이제 그 중에 성공한 나라가 있고 실패한 나라도 있고 뭐 그럴 텐데, 한국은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와중에 어떻게 보면 국제적인 압력 때문에 그 중단을 한 케이스인 것 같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난관에도 불구하고 물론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소련이나 중국의 그 여러 가지 도움들이 있었겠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난관들에도 불구하고 어찌 됐든 간에 오랜 기간 동안 노력을 해서 끝내 성공을 거둔 케이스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북한은 뭐 정식의 핵 보유국으로 아직 인정을 받고 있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만은 어쨌든 여러 차례에 걸친 핵실험을 통해서 자신들이 그 핵무기를 갖고 있다는 것을 이제 그 전 세계에 보여준 이제 그리고 이제 그때마다 국제 정세가 출렁일 수밖에 없는 이제 한반도를 둘러싼 국제 정세가 그런 상황이 됐던 거죠. 그래서 그러면 오펜하이머가 얘기했듯이 그냥 이거를 이상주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았느냐 하면 그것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판단하기 어려운 문제인데 뭐 막는다고 해서 막아지는 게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공개를 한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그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점을 찾느냐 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고, 이제 그 균형점을 찾기 위해서 지금도 이제 뭐 IAEA를 비롯한 국제기구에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기는 한데, 이게 기술이 갖고 있는 근원적인 특성상 이동하는 거를 막기가 굉장히 어렵죠. 예, 어렵고, 그래서 뭐 핵 연료가 왔다 갔다 하는 거를 막을 수는 있는데, 또 뭐 국내에서 채굴을 해가지고 하면 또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참 어렵습니다. 예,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예. 그동안은 이 책이 그 긴 책으로 <laughs> 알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벽돌책이라는 별명도 있었고, 뭐 이제 그 덕분에 이제 그 TV 전파를 타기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길지만 읽어보시면 또 나름 재밌습니다. 예, 그러니까 길다는 거에 너무 겁먹고 그 도전을 안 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고요. 이게 그 제가 예전에도 이제 번역을 하면서 생각을 했던 게 최대한 좀 이렇게 번역투의 표현을 피하고, 그러니까 일상적인 한국어로 최대한 바꾸려고 노력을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2008년, 9년 요 당시에 제가 번역 작업을 할 때. 그러니까 그 길지만 그래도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많이 읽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